아, 절대 안 나온다 그랬잖아요.
아시겠지만 리니지 이엠은 신화스킬 신화비법서 등 뽑기 확률업 아이템 나오고 많이 넣으면 확정 제작하는 게 나와서 제이의 문양 사태가 발생되었다네요.
근데 전화번호 계정으로 나왔잖아. 어.
틀렸어요.
아, 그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아, 블로그 주셨네요. 아, 또 블로그 한번 볼게요. 자, 요게 우리 리니지M 유저분들도 아셔야 되는데요. 문양 사태가 굉장히 큰 이슈였죠. 몇 억 쓴, 아, 몇 억이 아니구나. 사십억이지. 그치. 사십억 쓴 유저를 문전박대했었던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여기다 많이 말씀을 해주셨고, 심지어 제, 제가 직접 만나뵀던 분이에요. 사실상 내 지인분이 이런 거를 당하니까 존나 열받았었지 나도. 어쨌든 그런데 지금 현재 뭐 제이의 문양 사태다 어쩌다 뭐 그런 것들 얘기가 또 나오고 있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아마 리니지M 유저분들은 리니지 투엠을 안 하다 보니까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갖고 뭐 제작 아크스톤 해가지고 이게 저도 정확하게는 잘 몰라요. 어쨌든 간에 문양으로 이렇게 풀문양을 찍는 데 있어갖고 기존 유저들 같은 경우는 뭐 많게는 이천만 원, 삼천만 원, 그리고 뭐 초기화가 잘 안 될 경우 진짜 재수없으면 오천만 원까지도 들어가갖고 풀문양을 찍었던 걸 문양 시스템을 조금 더 편안하게 도입한 유저들이 좀 더 돈을 더 덜 쓰게 만든다고 문양의 저장 시스템이 있었잖아요. 그게 이제 비슷한 개념일 수가 있어. 왜냐면 뽑기를 하다 보면 제작 아크스톤이라는 게 나온다고 해요. 근데 이 아크스톤이 일정량을 모으게 되면 그 확률 제작 상자가 백 퍼센트 확정 제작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심지어 이 아크스톤이 비각인 아이템이야. 유저끼리 거래가 가능해. 거래소에서 제작 아크스톤 영웅, 제작 아크스톤 전설, 제작 아크스톤 신화 해가지고 뭐 신화 스킬 뽑기 상자 있잖아요. 그거를 우리 리니지M 같은 경우도 삼 점 오 퍼센트 확률로 뽑는데 아마 리니지 투엠 같은 경우도 뽑기 확률이 삼 점 오 퍼센트일 거예요. 근데 리니지 M 같은 경우는 그냥 삼 점 오 퍼센트 확률로 그냥 주구장창 뽑아야 돼요. 실패할 때 실패 보상이 있지만 뭐 그 보상을 받는다고 해서 뭐 뽑기 확률이 올라간다거나 성공 확률이 올라간다거나 그런 건 없잖아요. 하지만 리니지 투엠에는 요번에 제작 시스템 개선해가지고 제작 아크스톤이 추가가 되고 기존에 뭐 사천만 원, 오천만 원, 많게는 일억이 무과금되는 그런 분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요번에 요 아크스톤이 나옴으로써 기존 대비 저렴한 가격에 할 수가 있죠. 왜냐면 실패하고 그만두시는 분들은 이 아크스톤이 나왔을 때 그 아크스톤을 거래소에 올릴 거란 말이야. 그럼 그 거래소에 올린 거를 누군가는 내가 제작하기 전에 일단 아크스톤부터 모아가지고 필요한 만큼의 아크스톤까지 다 산 다음에 확정 제작을 할 거란 말이에요. 뭐 물론 십 퍼센트 됐을 때 제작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오십 퍼센트 됐을 때 제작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백 퍼센트 확정 제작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천차만별이겠지만 어쨌든 기존 유저들 입장에서는 지금 뽑는 사람과 이전에 뽑았던 사람의 가격 격차가 너무 심하게 나니까 뭐 일, 이십만 원도 아니고 몇 천만 원, 몇 억 차이가 나버리니까 이게 유사 리니지M 문양 사태랑 약간 좀 비슷하긴 합니다. 근데 기존과는 조금 다르게 문양 같은 경우는 나오자마자 롤백을 해버렸잖아요. 근데 지금 이거는 또 다른 길을 가고 있더라고요. 그냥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약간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아크스톤이 거래소에서 유저들 간에 거래가 된다. 근데 이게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거는 아니고 리니지엠도 마찬가지로 뭐 뽑기 같은 경우 확률적 뽑기는 물론 아이템 기준으로는 전설 아이템 이상만 있고 쉽게 말해서 이런 거지.
만약에 전설 아크스톤이 뭐 개당 천 다이아의 거래소에 거래가 된다고 쳤을 때 제작 당시 백 퍼센트 확정을 하려면 전설 아크스톤 삼십오 개가 필요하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그 전설 아크스톤을 천 다이아당 삼십오 개를 샀을 때 삼만 오천 다이아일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제작 단가가 추가적으로 있겠죠. 그럼 제작 단가 플러스 전설 아크스톤 삼만 오천 다이아 더하면은 그 가격이 그냥 시세로 정해져 버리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그걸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계속해서 아크스톤은 계속해서 많아질 것이고 아이템을 착용하고 러쉬를 통해서도 없어지겠지만 그대로 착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짐에 따라서 공급과 수요의 원칙에 따라서 아크스톤 전설은 가격이 점차점차 내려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 그냥 기존에 있었던 비각인 전설 아이템 가격도 당연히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점 내려갈 거란 말이죠. 맥시멈이 정해져 버리는 거니까 저 아크스톤이 나옴으로써 경제 시스템에도 크나큰 영향을 끼칩니다. 지금 현재 한정 제작에 보면은 여기도 이렇게 있기는 있죠. 이런 것들이 이제 오 퍼센트인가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나오고 지금 스킬 같은 경우는 삼 점 오 퍼센트 요 정도가 나오는데 각각의 뭐 등급별마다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리니지 투엠도 약간 좀 난리가 나긴 했어. 리니지엠뿐만 아니라 이분이 이제 좀 정리를 많이 해놓으셨는데 저는 제가 알고 있는 거로만 조금 말씀을 드렸던 거고 어, 이분 정리를 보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문양사태 있었을 때 리니지엠의 그 상황을 저는 낱낱이 겪고 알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리니지 투엠은 제가 하고 있질 않아 갖고 현재 상황을 낱낱이 알 수가 없어서 뭐 여러 가지 언급하는 데 있어서 좀 조심스럽네요. 여기서 이제 말을 그만둘 게 아니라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아크스톤이라는 게 리니지 투엠에 도입이 되고 아마도 리니지엠에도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이게 만약에 나왔을 때 리니지엠에서 기존에 먼저 뽑으셨던 분들, 뭐 물론 뽑으셨던 분들 중에서 한두 번 만에 뽑으셨던 분들은 별로 신경 안 쓰겠지만 예전에 제가 꼴랑형님 걸로 이 신화 스킬 제작 이거 얼마든지 아세요? 물론 저도 한 번 도전했다가 실패해갖고 두 번 도전까지 했다가 실패해갖고 오백만 원 정도가 여태까지 쓴 것 같아요. 여기에만. 그 당시 때 꼴랑형님 같은 경우는 삼천삼백만 원 들여서 이걸 뽑았거든요. 한쪽 편으로 기울어지면은 다른 편에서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과금러들 쪽으로 과금을 통한 시스템으로 과금 쪽에만 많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신화 스킬 북이라든지 전설 스킬 북 이런 것들을 뽑기 함에 있어갖고 부담을 느껴서 안 뽑아버린단 말이야. 미리 많은 돈을 주고 뽑으신 분들은 이제 전투라든지 이런 데에서 많은 재미들을 느끼고 계신 거고, 나머지 뽑지 못하시는 분들, 부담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전투에 대한 메리트를 못 느껴서 게임에 대한 재미가 반감이 될 수가 있거든. 근데 지금 리니지 투엠 같은 경우는 핵과금들 기준이 아니라 이제는 그 밑에 중과금 이하, 부담스러워서 뽑지 못하시는 분들로 치우친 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먼저 뽑으신 분들에 대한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지. 근데 지금 이 상황, 현재 리니지엠에서 만약에 저 아크 시스템이 도입이 된다면 유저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리니지 투엠 같은 경우니까 엔씨가 아 핵과금들 이제 다 빨아먹었다. 이제 나 너네는 신경 안 쓸래, 이런 취지인 것 같아. 너네 신경 안 쓰고 그냥 이제는 중간급대 이하 유저들 좀 빨아먹어 보겠다 해갖고 지금 이쪽 편을 든 거야 결국은. 어차피 시간 지나면 다 알 일이지만 우리가 그래도 이게 같은 회사 게임이거든. 리니지M, 리니지투엠, 트릭스터엠, 지금 나온 블소투까지도 같은 비엠을 또 공유를 하고 있고 이게 안 나올 수가 없을 것 같긴 해서 반대 의견은 없나요? 우리 우리 시청자분들은 사실상 핵과금 시청자분이 좀 소수기는 해. 물론 전체적으로 봐도 핵과금 분들이 소수기는 한데 제 방은 특히나 핵과금 분들이 좀 소수기는 해요. 그래서 아마 중간급대 이하 저랑 비슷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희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는 채팅창을 쓱 보니까 반대하시는 분은 한 분도 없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저게 나왔을 때 분명히 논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리니지 투엠에서처럼. 어, 저는 노코멘트입니다. 저는 방송인이니까 일반 유저는 아니잖아요. 타겟층 슬슬 바꿀 때가 됐지, 빨아먹으려면. 그러니까 요게 우리 입장에서도 우리가 지금 현재 제가 아무리 제 아무리 M 프로모션도 받고 이번에 블소 투 프로모션 받았다 중, 종료됐거든요. 아무리 프로모션을 받은 비제이더라도 이게 시선이 곱지가 않아. 왜냐면 나도 내 돈 일억 오천 꼬라 박혔거든. 아니 씨발 거 이거 리니지에다 일억 오천 박았는데 지금 그냥 존나 고기방패예요. 아주 집 같은 거죠.